그래서 저는 좀 중년이 넘어갈수록 강조하는 게 몸의 신경이 약해지기 때문에 신경 전달 회로라는 게 있어요. 그거를 좀 민감도를 높이기 위해 상하체를 같이 움직이는 동작을 하는 걸 더 많이 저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. Hey, what's up guys? 네, 안녕하세요. 핏블리 문석기입니다. 이번 시간엔 조금 더 강력한 하체 근육을 쓰면서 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 건데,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중년분들한테 정말 많이 추천하는 동작이에요. 중년분들은 아무래도 나이가 들수록 하체 근력이 약해지면서 자연스럽게 뼈를 압박할 수 있는 근육이 줄게 돼요. 그러면 골다공증이 쉽게 올 수 있고 부상 위험이 높으니까 스쿼트라는 동작을 할 건데 조금 변형된 동작을 하는 걸 추천드려요. 그 이유는 스쿼트만 하는 것보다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동작과 함께 했을 때 우리가 신경을 조금 더 많이 쓸 수밖에 없고 그만큼 운동 효율도 높아지기 때문에 부상 위험도 적고 운동 효율도 높아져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많이 하는 동작이 스쿼트를 많이 하시는데, 이제 스쿼트를 잘 하시는 경우에는 스쿼트를 했다가 이번에 일어나면서 다리를 올릴 거예요. 숙였다가 올리고, 이렇게 되면 우리가 한 발로 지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무게 중심을 잡기 위해 몸에 있는 신경을 더 많이 쓰게 돼요. 그래서 이런 동작 같은 경우에 밸런스 근육도 많이 쓰기 때문에 정말 추천드리는 동작이에요. 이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렇죠. 허리는 펴고 숙인 상태에서 자, 일어나면서 오른발 올리고, 숙인 상태에서 왼발 올리고, 그렇죠. 앉고, 그렇죠. 여기서 포인트는 늘 무릎이 발끝보다 나오지 않도록 엉덩이를 많이 빼시는 거고, 다리 넓이를 좀 보-, 그렇죠. 보폭을 넓게 하시고, 그렇죠. 들었을 때 밸런스를 잡으시고, 들고 밸런스를 잡고, 들고, 그렇죠. 최대한 높이 올릴수록 옆구리랑 중둔근까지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하체 운동하기에 정말 도움이 되는 운동이에요. 자, 올리고, 그렇죠. 앉고, 올리고, 앉고, 자, 한 번 더. 그렇죠. 자, 이 동작이 잘 되시면 그 다음 동작도 알려드릴 건데, 똑같이 하체를 이용한 동작이에요. 스쿼트의 변형 동작으로 앉았다가 일어날 때 옆으로 차주고, 앉았다가 차주고, 이렇게 되면 우리가 똑같이 다리를 한쪽 다리로 버티기 때문에 신경이 많이 하부 신경까지 같이 쓸 수가 있어요. 자, 앉고 옆으로 차주고, 앉고 옆으로 차주고. 자, 이 동작을 한번 해볼게요. 스쿼트, 앉고, 자, 오른발을 쭉, 그렇죠. 앉고 한 다리로, 그렇죠. 중심 잡고, 그렇죠. 그렇죠. 차고, 그렇죠. 앉고 차고, 그렇죠. 앉고 차고, 그렇죠. 앉고 차고, 그렇죠. 앉고 차고, 그렇죠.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이 하체 근육도 쓰면서 밸런스도 같이 하실 수가 있어요. 잘 하시니까 이 두 가지 동작을 <laughs> 섞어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번에 앉고 차고, 앉고 차고, 앉고 올리고, 앉고 올리고. <laughs> 자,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
자, 시작. 안고 차고 안고 차고 안고 올리고 안고 올리고 안고 차고 안고 차고 안고 올리고 안고 올리고 계속 해보세요. 그렇죠. 이렇게 <laughs> 여러분이 집에서 뭐 어머니랑 같이 동작을 하셔도 되고, 이런 식으로 한쪽 다리를 버티는 동작을 많이 하셔야 어, 이게 협응근도 같이 활성화가 되고 신경도 많이 깨워요. 그래서 저는 좀 중년이 넘어갈수록 강조하는 게 몸의 신경이 약해지기 때문에 신경 전달 회로라는 게 있어요. 그걸 좀 민감도를 높이기 위해 상하체를 같이 움직이는 동작을 하는 걸 더 많이 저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, 스쿼트도 물론 도움이 되지만 이렇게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상하체를 같이 쓰는 동작을 중년 이후의 분들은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, 좋아요. 네, <laughs> 고생하셨고요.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
Thank you guys.
Thank you guys.